다음 출연자. 가을 분위기가 흠뻑 배어있는 저음의 목소리. 분위기 있는 목소리와 달리 깜짝 변신을 보여주는 남자. 소몰이 총각을 비롯한 기타 자백의 박효신.
안녕하세요. 네, 박효신입니다. 네, 주연은 아니지만 감초가 중요한 거 오늘 꼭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두 사람의 스캔들은 삽시간에 온 마을에 퍼졌으니 소를 몰고 가던 소몰이 총각도
얼레리 꼴레리 얼레리 꼴레리 춘향이란 이 도령은 정분 났대요. 얼레리 꼴레리.
평소 수업 시간에 잘 들었을 뿐이라네.
정말 부럽네. 아니 나는 아직까지 5단밖에 떼지 못했는데.
우리.
아이고 미안하네. 나는 이미 박수염 리스트에 올라있다네. <laughs> 난 당연히 경림이가 최고로 좋지. <laughs> 이복의 학도 어서 가세나.
나는 아니가 할 터이니 자네들이나 다녀오게.
아니 자네 오늘도 또 빼는 것인가?
호호.
나 도대체 자네처럼 이 여자를 멀리하는 사내는 보다보다 생천번에. 도대체 왜 그러는지 이유를 알 수 없구만. 왜 여자들을 안 만나는지.
왜 안 만나는지?
왜 실제 사자 공부하는지.
왜 이렇게 바보같이 한 거니?
모르겠어. 나는 여자가 정말 좋은데 공부가 정말로 싫은데 예쁜 여자가 좋은데. Yeah. Oh, yeah.
왜? 너?
아니 왜 여자들을 안 만나는 것인가?
아이, 답답해 정말. 아이. 자, 그럼 박선비, 김선비, 우린 가서 노세.
응. 아이고 그러세요.
어서 가자고. 가자고.
권투 선수보다 더 세다냐? 안 그려?
아니 그러게 말이요. 아이고 저 주먹에 한 방 맞으면 그 웬만한 장정도 다 넘어가겠구만. 아니 도대체 저런 게 지금 뭐가 좋다고 사또 나으리 난린지 모르겠구만.
예, 그러게 말이야. 내는 저런 여자는 당겨줘 싫구먼.
아이고 그러니까 구간사또 자진 이도령도 그 소식 한 장 없는 거 봐봐. 내 보기엔 일부러 연락 끄는 게 분명해.
이보시오, 포졸나으리.
왜 부르는 게야?
우리 도련님을 닮은 커다란 유지태 브로마이드 하나만 구해다 주시오. 벽에 걸고 도련님 대신 바라보고 싶소이다.
아이고 꼴에 별걸 다 찾는구만.
저기, 소몰이 총각인데 춘향아씨 소식 한번 물어보고 갑주.
그래, 가서 어서 한번 물어보거라.
송아지, 송아지, 얼룩 송아지, 엄마 소도 얼룩소, 엄마 닮았네. 우후예.
아유, 저기요. 말씀 좀 묻겠습니다요. 혹시 이 거울에 춘향이라는 낭자가 요즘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혹시 아시람요?
춘향이 말이에요? 뭐, 요즘 뭐 감옥에 갇혔어요. 지낸 지 벌써 반년이 훌쩍 넘었구만요.
아니, 옥에 가시다니. 대체 그게 무슨 소린가?
모르셨어요? 아유, 그 변사또가 뭐 춘향이를 좋아하는데요. 뭐 춘향이는 한양 가서 소식 없는 뭐 이도령인가 뭔가 좋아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삼각관계죠. 그래서 변사또가 춘향이를 옥에 가두고요. 확 풀어주지 않는구만요.
아니, 그렇다면 아직까지 그 춘향이는 그 이몽룡이라는 그 사람을 잊지 못하고 있단 말인가?
그러게 말이에요. 뭐 참말로 웃기지도 않고요. 모든 사람들이 포기하라고 뜯어말려도 말을 듣지 않는 거예요. 서늘한 천사를 갇혀있는 춘향은 이도령 잊지 못해 우고를 지르는데 변사또 춘향이를 어렵고 달래봐도 고집불통 춘향이는 끄떡하지 않네요. 말을 못 꿀텄으니 내가 부럽구나. 걸쭉하던 목소리 더더욱 나빠졌어. 이도령 그만 잊고서 사또랑 잘해봐라. 회유해도 대답 없는 잡초 같은 춘향이 춘향아! 이렇게 아직까지 오기 있다니까요.
어메, 어메. 아니, 그러면 춘향 씨는 몸이 많이 상했구먼요.
무슨 소리예요? 어휴, 감옥 안에서 매일같이 체력 단련하고 운동하느라 알통배기가 장난이 아니라 소문이 자자해요. 이제는 매트릭스처럼 벽 차고 날아다닌다는 소문도 있어요.